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200만원대 저렴한 금액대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들 33대 준비했습니다. 요즘에 저렴한 차량들로 많이 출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충분히 200만원대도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 많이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보시다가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면 차량 번호 확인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게 없으면 저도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차량 번호만 확인해 주시면 바로 확인 가능하니까 요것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 소개시켜드린 차량 뉴 SM3 차량입니다. 가격은 200만원, 주행거리 16만 킬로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흰색 색상의 준중형 SM3 차량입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타시기에 디자인도 괜찮고 정말 좋습니다. 주행거리 16만 킬로, 핸들 모습이나 실내 모습들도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들 이렇게 확인을 해 보고 있고요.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휠 타이어, 후방 센서, 그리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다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사이드 스텝 그리고 도어 이렇게 두 부위에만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200만원대 굉장히 저렴하죠. 주행거리도 14만 킬로밖에 안 탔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도 괜찮고 다크 그레이 색상의 차량입니다. 색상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금액도 저렴하게 타시기 좋고, 그리고 주행거리는 14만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핸들 모습이나 실내 모습들, 시트도 전반적으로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전동조절 미러, 휠타이어 모습까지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교환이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SM3 220만원, 주행거리 굉장히 좋습니다. 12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좋습니다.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은 편이고 관리하시기 좋은 은색 색상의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는 12만 킬로, 주행거리 좋습니다. 실내 모습들 이렇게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시트나 이런 부분들도 전반적으로 상태가 양호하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 휠 타이어, 후방 센서, 그리고 또 열선 시트도 뒷좌석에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전 차주분께서 해놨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가 좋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트렁크 교환, 리어 패널 판금, 이렇게 교환 판금 부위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SM5 차량입니다. 220만원, 주행거리 16만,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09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괜찮고 지금 보시면은 휘릴이랑 이런 데는 조금 바꿔 놓으셨어요. 그래서 차량이 굉장히 좀 예쁩니다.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16만 킬로, 그리고 핸들 모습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시트도 뭐 크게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이 상태 양호하고요. 후방 카메라, 그리고 실내 모습들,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 휠 타이어, 그리고 후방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도 이렇게 되어 있고 전동 시트도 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도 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노블식 스마트키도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에 지금 보시면은 하이패스, 그리고 뒷좌석에 지금 뒤에 커튼도 되어 있어요. 이 차량 보시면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에요. 이어서 라세티 프리미어 220만원, 주행거리 20만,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괜찮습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의 라세티 프리미어 차량이에요. 200만원 초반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시트도 상태 양호하고요. 그리고 실내 모습 보시면 이렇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열선 시트도 되어 있고 그리고 스마트키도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키가 들어간다는 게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장점입니다. 지금 보시면 접이식 미러, 오토라이트, 이런 부분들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있고 앞에랑 뒤에 휀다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스파크 230만원, 주행거리 굉장히 좋습니다. 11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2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금액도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11만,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들, 시트 찢기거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휠 타이어, 그리고 실내 모습들 쭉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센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차량은 보시면 교환이나 판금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QM5 차량이고요. 230만원, 주행거리 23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8년 연식 대비했을 때는 13년 정도 운행한 차량이기 때문에 연 2만 킬로 안되게 주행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정상적인 주행거리 범주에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주행거리 23만 킬로 주행했고요. 실내 모습 이렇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트도 크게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이 전반적으로 상태 양호하고요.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휠 타이어, 후방 센서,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부위가 있고요. 사이드 스텝이랑 뒤 휀다 판금, 네, 운행하는데 지장 없습니다. QM5 이번에는 4륜이에요. 230만원, 주행거리 21만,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09년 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외관 모습 네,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을 보시면 주행거리는 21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네, 전반적으로 크게 찢기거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또 보시면 스마트 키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4륜이고요. 그리고 전자파킹, 스마트키 이런 옵션도 들어가 있고, 네, 파노라마 선루프에 roof rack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전동 시트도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블랙박스 하이패스 되어 있고요. 이 차량 보시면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SM5 차량입니다. 230만원, 그리고 주행거리 24만 킬로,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 한 연 2만 킬로 정도 주행했다 라고 보시면 되니까 적당한 주행거리, 네, 정상적인 주행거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료가 LPG 차량이기 때문에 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 LPG 네, 중형차 구매하시기에 네, 충분히 네, 메리트가 있는 가성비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24만 킬로 주행했고요. 핸들 모습이나 실내 모습들, 네, 그리고 시트도 1열, 2열 네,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지금 실내 모습들도 상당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있어요. LPG인데 네, 정말 가성비 좋습니다. 스마트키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내 모습들도 네, 전자 파킹까지 들어가 있을 정도로 옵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보시면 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그랜저 뉴 럭셔리 차량입니다. 230만원, 주행거리 19만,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09년 네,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 괜찮고요. 검정색 네, 그랜저 뉴 럭셔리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는 19만 킬로, 그리고 핸들 모습, 실내 모습들, 네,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그리고 walk-in 시트도 되어 있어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다 되어 있고 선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 타이어, 네, 그리고 전동 시트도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뉴모닝 차량입니다. 230만원, 주행거리 16만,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08년 네, 은색 색상의 뉴모닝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네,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는 16만 킬로, 핸들 모습, 실내 모습들, 그리고 시트 1열, 2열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오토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조절 미러, 그리고 휠 타이어 모습까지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쉐보레 스파크, 네, 230만원, 주행거리 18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2012년에 흰색입니다. 외관 모습, 네, 이렇게 흰색 색상의 차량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18만 킬로, 그리고 핸들 모습, 그리고 시트는 운전석은 네, 굉장히 깨끗합니다. 여기 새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사용감도 많이 없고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실내 모습들, 블랙박스, 후방 센서, 네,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 못 드렸는데 이 차량 LPG 차량입니다. 경차 중에 또 LPG고 금액도 굉장히 저렴하고 네, 좋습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고요. 지금 휀다만 교환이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올란도 차량입니다. 올란도 200만원대. 네, 절대적인 금액이 일단 굉장히 저렴합니다. 주행거리 27만 킬로. 네, 물론 주행거리가 좀 많이 탔어요. 장거리 탔던 차량이라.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2년. 지금 보시면 한 10년, 11년 정도 탔으니까 조금 더 많이 탔습니다. 네, 장거리 탔던 차량이라 차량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그리고 금액이 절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저렴하게 산다면 네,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7만 킬로, 그리고 200만원대인데 지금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키도 들어가 있는데 네, 정말 좋습니다. 시트도 네, 크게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고 접이식 미러 있고 오토 라이트, 네, 스마트키, 그리고 또 내비게이션, 네, 열선 시트도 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후방 센서, 네, 금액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뉴모닝 LPG 차량입니다. 240만원, 주행거리 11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1년입니다. LPG 차량이에요. 네, 경차 LPG 차량이고 금액도 네, 부담 없는 네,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laughs> 네, 이어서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는 12만 킬로 주행했고요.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들, 시트 1열, 2열, 네, 전반적으로 상태 양호합니다. 전동조절 미러 들어가 있고요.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 상태 양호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스파크 차량이고요. 240만원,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10만 킬로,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12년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네, 좋고 네, 색상도 네, 실제로 봤을 때도 굉장히 예쁜 색상입니다. 주행거리 10만 킬로 간 넘었고요. 그리고 실내 모습 보시면 네, 시트 상태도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실내의 나머지 모습들, 뭐 버튼이나 이런 부분들도 크게 까지거나 이런 부분 없이 전반적으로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뉴 카렌스 차량이에요. 249만원, 주행거리 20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8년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 괜찮습니다. 그리고 LPG 차량이고요. 검정색 뉴 카렌스 LPG 차량입니다. 사람 태우기에도 좋고, 그리고 짐 싣기에도 좋고 정말, 그리고 심지어 LPG 차량이기 때문에 가성비 굉장히 좋습니다. 주행거리 20만 킬로 주행했고, 그리고 핸들 모습도 지금 주행 20만 탔는데 굉장히 깔끔합니다. 시트도 지금 보시면 전반적으로 상태 양호하고요. 그리고 휠 타이어, 접이식 미러, 그리고 열선 시트도 되어 있고 후방 센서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교환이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NF 소나타 트랜스폼 그리고 LPG 차량입니다. 250만원, 주행거리 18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8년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 괜찮습니다. 그리고 LPG 차량이고요. 가성비 굉장히 좋은 LPG 차량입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18만, 그리고 핸들 모습, 그리고 휠 타이어, 그리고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그랜드 카니발 차량이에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250만원, 주행거리 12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7년. 네, 이 차량 절대적인 금액이 굉장히 저렴한 카니발 차량입니다. 네, 차량은 사이즈가 커지면 금액도 비싸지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행거리 12만 킬로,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시트나 이런 부분들, 사용감은 중고이기 때문에, 그리고 굉장히 저렴한 금액이기 때문에 사용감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크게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고요. 접이식 미러 있고, 그리고 실내 모습들도 전반적으로 열선 시트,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블랙박스, 하이패스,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그랜저 뉴 럭셔리 250만원, 주행거리 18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9년 외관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18만 킬로, 핸들 모습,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1열, 2열 크게 찢기거나 이런 부분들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 그리고 블랙박스, 접이식 미러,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만 있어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소나타, 트랜스폼 LPG 차량입니다. 270만원, 주행거리 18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8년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 괜찮습니다. 네, 적당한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8만 9천 킬로, 핸들 모습, 실내 모습들, 그리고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접이식 미러, 그리고 또 블랙박스, 하이패스, 휠 타이어랑 후방 센서까지 되어 있습니다. LPG 차량이고요. 교환이나 판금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라세티 프리미어 270만원, 주행거리 8만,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 굉장히 좋습니다. 금액도 200만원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모습을 보시면 주행거리는 81,000km, 그리고 핸들도 깔끔하고 실내 보시면 시트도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굉장히 양호하고요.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그리고 오토라이트, 그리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후방 센서, 그리고 휠 타이어까지 확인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만 하나 있습니다. 이어서 카니발 270만원, 주행거리 29만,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08년 외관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검정색 색상의 카니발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 주행거리 29만 킬로 주행했고요. 핸들 모습, 지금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 보시면 지금 시트를 리무진 시트로 이렇게 바꿔 놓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승차감, 그리고 이렇게 타셨을 때 굉장히 편안한
백그라운드 상태에서 역시 재탐색이 반복되어 매우 안전한
착좌감 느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 내비게이션도 장착되어 있고 열선 시트, 그리고 블랙박스, 휠타이어, 후방 센서, 그리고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그리고 상태가 시공한 지가 얼마 안 되셔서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QM5 270만원, 주행거리 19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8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괜찮고요. 외관 모습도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실내 모습을 보시면 주행거리는 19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크루즈 들어가고 시트도 상태 양호하고, 그리고 또 보시면 크루즈, 그리고 스마트키, 전자파킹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휠 타이어랑 후방 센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외관 지금 보시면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카니발 270만원, 주행거리 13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8년 연식 대비했을 때 이 차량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흰색 색상의 그랜드 카니발 차량 살펴보고 있고요. 주행거리는 22만 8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핸들 모습이나 그리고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휠 타이어, 그리고 접이식 미러, 실내 모습도 지금 봤을 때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열선 시트, 주행거리나 이런 거 대비했을 때 지금 ECM 룸미러, 블랙박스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차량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SM3 280만원, 주행거리는 18만 킬로대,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13년 네, 외관 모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검정색 색상의 네, SM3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보시면 주행거리는 18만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요. 옵션 굉장히 좋고, 네, 시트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또 보시면 스마트 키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삼성차는 이런 부분들이 고질병입니다. 이게 잘 벗겨져요. 네, 그런 부분들은 있지만 네, 스마트 키도 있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블랙박스, 네, 나머지 부분들은 충분히 괜찮습니다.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네, 시트는 여기 조금 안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 요런 거는 근데 출고할 때 제가 복원을 해서 출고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단순 교환 있고요. 뒤엔 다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NF소나타 LPG 차량입니다. 280만원, 주행거리 19만, 차량번호 확인하시고요. 2008년에 LPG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괜찮고 네, 관리하시기 좋은 은색 NF소나타 트랜스폼 LPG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19만 5천 킬로, 핸들 모습, 그리고 시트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실내 모습들도 상당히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LPG 차량이고 네, 접이식 미러에 휠 타이어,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그랜드 카니발 289만원, 주행거리 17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2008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 네, 은색 색상의 네, 그랜드 카니발 차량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17만 주행했고요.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 보시면 시트도 크게 찢기거나 이런 부분들은 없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그리고 내비게이션, 그리고 또 보시면 후방 센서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그랜드 카니발 290만원, 주행거리 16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요. 2007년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괜찮고 네, 은색 색상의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는 16만, 핸들 모습, 그리고 시트도 전반적으로 상태 양호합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TV가 들어가 있고, 지금 보시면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 네, 옵션이 굉장히 좋죠. 네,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은 네, 무사고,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그랜드 카니발 290만원, 주행거리 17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9년입니다. 흰색 색상의 차량이에요.
네, 이렇게 외관 모습, 이어서 실내 보시면 주행거리 17만, 핸들 모습, 실내 모습들, 그리고 시트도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접이식 미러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후방 센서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보시면 지금 이렇게 단순 교환부 있고 필러랑 사이드 스텝, 외판 위주의 사고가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하지만 금액이 충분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네, 카니발 290만원, 주행거리 15만 킬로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7년에 검정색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을 보시면 주행거리 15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핸들 모습, 그리고 시트도 상태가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블랙박스, 하이패스, 후방 센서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도어랑 휀다, 그리고 뒤 휀다 이렇게 교환 부위는 있습니다. 네, 이 차량 뉴 코란도 C 차량입니다. 코란도 C에서 하나 더 신형이에요. 그래서 연식이 14년식입니다. 근데 금액이 290만원이에요. 굉장히 저렴합니다. 주행거리 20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4년입니다. 네, 연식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금액이 정말 너무너무 저렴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20만 킬로 타세요. 네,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시트도 상당히 상태가 괜찮고 오토 에어컨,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접이식 미러 되어 있고요. 휠 타이어, 후방 센서, 그리고 열선 시트, 블랙박스, 그리고 스마트 키도 들어갑니다. 금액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교환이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그리고 이 차량도 2014년식입니다. 말리부 차량이고요. 290만원, 주행거리 23만 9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4년이에요. 네, 연식 대비 장거리 탔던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거리 좀 있지만 현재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절대적인 금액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이 차량도 가성비로 타시기에는 충분히 괜찮은 차량입니다. 이어서 보시면 주행거리 13만 9천 킬로, 그리고 핸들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실내 보시면 시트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고요. 휠 타이어, 접이식 미러, 그리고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어요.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그리고 후방 센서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교환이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SM5 뉴 임프레션 290만원, 네, 주행거리 94,000km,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09년. 네, 일단 보시면 이런 차량들은 주행거리가 짧잖아요. 근데 이제 말리부나 뭐 아까 뉴코란도 C 이런 거에 비해서는 이제 연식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뭐가 딱 좋다라고 정확히 제가 답을 내려드릴 수는 없지만, 네, 성향에 맞춰서 난 주행거리 짧은 게 좋다, 아니면 나는 신형이 좋아, 그 연식이 더 높은 게 고연식이 주행거리 좀 있더라도 저렴하기 때문에 난 더 좋다 하시는 분들은 다 이제 각자 성향이 있고 그 성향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주행거리 10만 킬로 주행했고요. 지금 보시면 시트 상태 양호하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핸들 모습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접이식 미러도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하이패스, 그리고 전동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후방 센서, 그리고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타이어 모습까지. 네, 단순 교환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오늘 마지막 차량입니다. SM7 뉴아트 차량이고요. 뉴아트 차량도 굉장히 연식도 괜찮고 290만원에 주행거리도 14만 8천 킬로 탔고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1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괜찮고요. 금액도 200만원대라면 뉴아트 충분히 가성비 있게 구매해서 타시기 좋습니다. 그리고 외관 모습도 굉장히 세련됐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지금 현역에도 나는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 타시기 좋아요. 주행거리 14만 9천 킬로, 핸들 모습이나 실내 모습들 보시면 시트도 뭐 크게 찍히거나 이런 부분들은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또 접이식 미러 되어 있고 휠 타이어, 그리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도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단순 교환만 하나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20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들 어떤 차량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 사실 수 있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실제로 100만원대, 200만원대, 300만원대 이런 차량들 굉장히 제가 많이 출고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로 좋은 차량들, 원하는 차량들 구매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